안 일어나? 출근 안 할 거냐고.
아, 5분만, 딱 5분만 더 잘게.
5분만 5분만 한 지가 벌써 20분째다. 바탕화면 이게 뭐고? 사진 이리 없나? 뭐 쓸만한 사진 없나? 소민이? 소민이가 누구? 뭐고 이게?
컴퓨터에 고스란히 남아있는 사랑의 흔적. 사랑했던 사람들에게는 추억의 징표였을지 모른다. 하지만 화연에게는 용납하기 힘든 과거였다.
뭐 하려고 니가 당노? 맡기면 되는데.
공짜 아니다. 돈 줘.
뭐?
늦겠다. 얼른 가자.
그래.
여보세요? 어디시라고요?
어, 그러노?
아, 네, 지금은 제가 좀 이따 전화 드릴게요. 네.
무슨 일인데 그러노?
어, 본사에서 클레임이 들어왔대서
해결될 수 있는 거가?
잘 해결해야지. 별일 없을 거야.
무슨 놈 회사가 출근 전부터 그런 전화로 기분을 잡치게 하노. 하여튼 얼른 가자.
어, 그래.
김소민 씨?
네?
전화 기다렸는데 연락이 없더라고. 그래서 내가 직접 찾아왔는데.
그게 저...
아, 뭐 바빴다, 용기가 안 났다. 그딴 소리 들으러 온 건 아니고 이야기 좀 하게 집으로 가죠.
집이요?
그럼 여기서 큰 소리로 이야기해요?
아니, 그냥 근처 커피숍이라도.
아, 커피숍. 거기선 아는 사람 안 만나질 것 같은가 보지? 난 뭐 김소민 씨 생각해서 집으로 가져간 건데 원하면 커피숍으로 가도 좋고.
아니에요. 집으로 가요. 좀 앉으세요.
속에 처벌이나 죽겠는데 뜨거운 커피라니. 센스하고는.
그럼 시원한 주스라도.
아, 내가 지금 이렇게 한가하게 차나 마시러 온 줄 아나.
아니, 그게 아니라.
남의 남자랑 한바탕 질펀하게 놀다가 현모양처인 척 이러고 살면 행복한갑지?
제발 가족들한테는.
남의 가정은 파탄날 지경으로 만들어 놓고 본인 가정은 지키시겠다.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노?
제발, 제발 부탁이에요. 이미 정리된 사이예요. 연락 안 한 지 한참 됐어요.
지금 아니면 죄가 없던 게 된다? 그거 어느 나라 법이고. 참 편리한 법이네.
정말이에요. 연락 안 한 지 1년이나 됐다고요. 믿어주세요.
아, 누가 지금 당신네들 연애사가 궁금하다나.
그럼
이렇게 말이 안 통해서요, 원. 이런 곰 같은 여자가 뭐가 좋다고 참. 그동안 당신이 내 남편이랑 쓴 돈이 1억이 넘더라고. 내가 생돈 밀어넣기는 죽어도 싫거든. 그래서 좀 갚아줘야겠다. 아, 뭐 양심 없게 둘이 같이 쓴 돈을 다 갚아주질 않았게. 딱 절반, 5천만 갚아라.
5천이요?
왜? 못 갚겠다는 거야? 그럼 당신 남편 회사로 찾아가서.
그건 안 돼요.
내가 오늘 집까지 찾아온 거 보면 나 어떤 여잔지 몰라? 나 한다면 하는 여자야! 당신 남편 직장이며 애들 학교까지
제발, 제발 그것만은 안 돼요.
한 달 시간 줄 테니까 여기로 입금시켜. 그렇지 않은 날에는 알아서 해.
이미 지나간 사랑. 그것은 분명 불륜이었다. 한때 잘못이 이제 와서 그녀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기 시작했다.
나도 자기 보고 싶지. 그걸 말이라고 하나. 우리 언제쯤 맘 놓고 편히 보겠노. 그래, 또 전화할게.
왜? 맘 편히 보시지 그래? 그냥 내 버리고 가라! 가!
당신 언제 왔는데? 술 마셨나?
그래, 마셨다 왜? 가슴이 하도 답답해서 열 좀 식히려고 마셨다 왜?
미안. 내가 미안하다. 오랜만에 전화 왔길래 다시는 연락 안 할게. 어?
팀장님, 팀장님, 팀장님 전화 왔어요.
어? 희수 씨 왜?
전화요.
어?
무슨 전화인데 그러세요?
어, 잘못 걸린 전화.
요즘 무슨 일 있으세요? 뭔가 불안해 보이시기도 하고.
아니야, 별일 없어.
팀장님, 진짜 괜찮으세요?
남의 가정은 파탄날 지경으로 만들어 놓고 본인은 가정을 지키고 싶다? 내가 오늘 집까지 찾아온 거 보면 나 어떤 여잔지 몰라? 나 한다면 해. 당신 남편 직장이며 애 학교까지.
얼마야?
1,000만 원이요.
뭐? 1,000만 원? 당신 지금 나랑 장난쳐?
최대한 구한다고 했는데.
최대한? 당신 대학 나왔다는 여자가 최대한이 무슨 뜻인지 모르고 막 쓰는 거야?
진짜요. 빌릴 수 있는 데서는 다 빌린 거예요.
참, 어디서 빌렸길래 고작 이거야? 그래서 오늘까지 고작 2천만 원 쥐어줘 놓고 최대한 노력을 다 했다?
정말 더 이상은 빌릴 데도 없다고요.
당신 어디 모자라는 거 아니야? 은행은 괜히 있고 TV에서 대출 광고는 괜히 하는 줄 알아? 당신처럼 돈 급한 사람들 빌려 쓰라고 있는 거잖아. 뭐 요즘은 무이자도 많다던데. 그거 생각 안 해봤지?
어떻게 대출까지 받아서.
남의 남편 주머니에서 돈 야금야금 뺐을 때는 재밌었지. 신났지? 근데 이제 와서 못 갚겠다고? 뭐 그렇다면 당신 남편 회사로 찾아가서.
갚을게요. 조금만 더 시간을 주세요. 네?
남의 돈은 하나도 안 무섭고 남편이 알까봐는 무섭다. 좋아. 딱 한 번 마지막 기회를 더 주겠어. 단 일주일이야. 나도 더 이상은 못 기다려. 나 나쁜 여자 만들지 말라고.
네.
안에 있는 거 다 알아. 문 안 열어? 열 셀 때까지 안 열면 애들 학교로 찾아가는 수가 있어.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지.
아니.
폰도 꺼놓고 연락 될 줄 알았어? 왜? 그 잘난 입으로 뭐라고 변명이라도 해보시지. 아, 이젠 할 말도 없어. 하긴 나라도 그렇겠네. 이게 사람을 뭘로 보고.
이러지 마세요. 애 학교에서 올 시간 다 됐어요.
뭘 이러지 마. 너나 이러지 마. 어쩔 거야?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피하고 볼 거야?
아니요, 안 그럴게요.
이건 연체 이대로 접수하겠어.
안 돼요. 이거 얼마 전 결혼기념일 선물로.
결혼기념일? 아주 가지가지 하는구만. 지금 돈 때문에 파탄 날지도 모르는데 이깟 반지가 그렇게 중요해?
그래도 이건 안 돼요.
이걸 받았으니 오늘은 일단 가지. 하지만 두 번 다시 오늘 같은 일은 없어. 오늘처럼 사람 우습게 보는 날엔 가만 안 둬.
병원은 갔다 왔나? 이모 왜 이리 오래 가노? 니 진짜 싱크대 부딪힌 거 맞나?
나이가 들어서 멍도 잘 안 나는가 보다.
니 반지는 어쨌노?
아, 빨래한다고 서랍에 넣어놨다.
참 당신도. 그래서 병원에서는 괜찮아진다나?
괜찮아지겠지.
미안.
나가! 혼자 좀 내버려두라고!
알았어. 알았다고.
계속되는 협박과 폭행은 그녀를 벼랑 끝으로 내몰고 있었다.
자기 아.
당신 오늘 기분 좋은갑다. 러브샷에 안주까지.
내가 언제 나 먹여줬나?
어? 못 보던 반지네.
아, 누구한테 선물 받았다.
어느 영감탱이한테 받아가지고 그래 자랑을 하노? 나 가만 안 둔다.
자기 지금 질투하는 거가. 기분 괜찮다. 기분도 좋은데
고객 성향 분석 정리는 다 돼가지?
네, 내일까지는 완성될 것 같습니다.
정모 씨는 PT 준비 어떻게 돼가?
예, 자료 몇 개만 본사에서 받아서 보충하면 됩니다.
회의 중이셨나 보죠? 죄송한데 제가 팀장님께 잠깐 볼 일이 좀 있어서요.
누구신데 남의 사무실에 함부로.
제 3자는 좀 빠져주시겠어요?
팀장님, 괜찮으세요? 경비는 도대체 뭐 하는 거고?
어쩔까? 팀원들 앞에서 이야기할까?
미안한데 두 사람 좀 나가줄래요?
괜찮으시겠어요?
아직 매운맛을 덜 봤나 보네.
아니에요. 말은 하고는 있는데 생각처럼 쉽지 않아서.
방법은 내가 일러줬을 텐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써.
이게 뭐예요?
보면 몰라? 차용증.
차용증이요? 그건 돈을 빌리는 사람이 쓰는 거잖아요.
우리 남편 돈 빌려 썼잖아. 아니야? 돈을 못 갚고 있으니 갚겠다고 써야 될 거 아니야?
제가 드린다잖아요.
5천 중에 아직 4천밖에 못 받았는데 그것도 8개월 만에. 남은 돈 언제 받을 줄 알고?
그래도 이렇게까지.
이게 내가 하는 마지막 선행인 줄 알아. 바로 남편한테 안 찾아간 걸 천만다행으로 하려고. 어?
이호연 씨.
네? 누구세요?
경찰서에서 나왔습니다. 당신을 사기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경찰서로 함께 가시죠.
당신들 뭐 잘못 알고 온 거 아니야? 내가 무슨 사기인데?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이러는데?
언젠가 진실이 밝혀질 거란 생각에 부끄럽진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으려니 억울하긴 하네요. 여기 혼자 있으니 당신 생각이 더 간절해요. 옆에 있을 때 더 잘할 거라는 아쉬움. 당신의 사랑을 확인하라고, 믿음을 지키라고 하나님이 이런 시련을 제게 주셨나 봐요. 하루빨리 나갈 수 있도록 변호사가 애써줄 거예요. 아, 제 가방 변호사에게 꼭 전해주세요.
호기심에서 열어본 화연의 가방, 그리고 우연히 발견된 봉투. 완벽한 그림을 완성해줄 마지막 조각을 쥐고 있는 이는 그녀뿐이었다.
나야, 잘 지냈나?
어떻게 당신이 전화를 해요? 끊어요.
제발 끊지 마. 하나만, 하나만 확인하면 돼.
그런 소리는 당신 부인한테나 해요.
무슨 소리야, 부인이라니.
나를 협박해 돈 받아간 그 잘난 당신 부인 말이에요.
무슨 소리고. 우리 집사람 애들 데리고 미국 가 있는 거 모르나? 벌써 2년이 넘었는데.
그럼 그 여자는 누군데요?
뭐야? 사람이었는데 아는 척도 안 해?
또 무슨 일이에요?
뭐? 이게 뭐 잘못 먹었나? 내가 네 얼굴이 이뻐서 그런 줄 아나?
내가 차용증 써줬잖아. 돈 갚는다고.
한 몇 달 내 얼굴 안 보더니 네가 눈에 뵈는 게 없는갑지?
안 나가고 계속 서 있으면 업무방해로 경찰 부를 거예요.
업무방해? 이게 터진 입이라고 말이면 다 안 줄 아나?
이러면 폭행죄까지 추가될 텐데.
이 뭐 이런 게 다 있노? 내 오늘은 그냥 간다. 근데 약속 날까지 안 지키면 그땐 진짜 재미없을 줄 알아. 알겠나?
아, 안 비켜요?
잘 지내셨습니까?
대한민국 경찰 참 안 가네. 문안 인사하러 여기까지 오셨나?
그럴 리가요. 대한민국 경찰이 나쁜 사람들 잡는다고 밤낮 없는 거 전 국민이 다 아는데 이화연 씨 혼자 몰랐는 것 같네? 내리시죠.
또 뭐예요? 사기라면 이미 지난번에 다.
그거 말고 폭행, 공갈, 협박 등 뭐 이번엔 이런 겁니다.
웃겨 아주. 내가 무슨 폭행 협박을 했는데 이것들이 실적 올려가 생 사람을 잡는구만!
그건 경찰서에서 밝혀질 거고요. 가시죠.
이것 봐! 왜 이래! 봐!
요새 손님이 별로 없네?
아휴, 좀 그렇네. 최 사장 같은 사업가는 몰라도 내 같은 구멍가게는 많이 어렵지.
지나가던 곳에서 우연히 최재용을 본 이화연. 사업가라는 그의 직업은 그녀의 관심을 끌기 충분했다.
누구?
와, 관심 있나?
당신 이야기 들어보면 관심이 더 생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에이, 전자일 것 같은데.
당신 여자 많았지?
진실을 원하나? 아니면 하얀 거짓말?
트루. 나 만나기 전에 어떤 여자 만났어?
온실 속의 화초 같은 여자, 귀하게 자란?
있는 집 여잔갑지.
당신 질투하나?
질투는 무슨. 어차피 지금 당신은 내 건데. 안 그래?
의도적으로 접근하셨다는 거네요.
시작은 그랬을지 모르지만 우리 사랑은 진실했다고요.
그럼 그때 그 사건도 진실이었습니까?
괜찮으세요? 최 사장님.
역시 큰 사업하는 사람들은 다르다니까. 잘 쓸게요. 주무세요. 뭐 그거야.
진실한 사이끼리는 돈도 훔쳐가고 그러는갑죠.
이 사람들이 진짜 사람을 뭘로 보고. 아, 그건 빌린 거라고요. 잠깐.
아, 그러시구나. 그럼 최재용 씨 부인이 미국에서 돌아오면 이화연 씨도 그동안 쓴 돈 다 갚으셔야겠네요.
사랑하는 사이끼리 무슨.
본인은 로맨스고 김소민 씨는 불륜이었다. 저희가 볼 땐 둘 다 불륜인 것 같은데요.
뭐라고요?
불륜을 미끼로 협박을 일삼은 그녀. 하지만 그녀도 그 올가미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었다.